Without you. 고요했던 내 맘이 못된 너를 보며 흔들리네. I hate you. I hate you. I know that it's not true. 내 당신 앞에 지는 쓸데없는 걱정 말아요. 그만 외로워지고 넌
선비, 네, 나온다. 네. 자, 지금부터 레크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레크레이션. 자, 여러분. 일단 레크레이션을 하기 전에 저희가 오늘 또 인기가요를 했었잖아요. 거기서. 네. 예! 또 1위를 하게 됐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다 진짜 무무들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자, 그럼 이제 레크레이션을 시작하지.
Okay, let's go!
<laughs> 자, 마마무의 궁금한 걸 물어봐! 자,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 자, 저기 끝에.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자친구분들이 오늘 막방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리허설 때.
네, 했어요, 오늘.
그래서 저희도 우리도 이거 하자 해가지고 같이 하게 됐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이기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네, 근데 오늘은 하트를 남발하자.
네, 오늘은 화사가 혼자 여자친구분들을 이겼어요. <laughs> 혼자서.
네. 진짜, 그러니까 제일 안 할 것 같이 하다가 제일 많이 했어요.
홀로. 네. 맞아, 대기실에서 우리 다 같이, 아, 우리도 하트를 하자. 그랬더니 이제 화사양은, 아, 하트요? 어, 네, 알겠어요. 네, 이래서, 혜준이가 할까? 이랬는데 갑자기 하트만.
제일 많이.
<laughs> 그랬답니다. 자, 다음 질문이요.
네.
네. 우리 가죽 자켓 언니.
네. <laughs>
가언니.
가죽 자켓 언니?
네?
비밀.
아, 그거는 아마 이번 달 안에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웨이팅.
자, 또 질문. 자, 언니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언니, 우리 안경 쓴 언니.
<laughs> 캠프는 저희가 활동 이제 끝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일단 활동하고 있어서 좀 바쁘니까 좀 끝나고 지금 회사에서 되게 많이 고민하고 분주해요, 되게.
네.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또 추워서 캠핑 가면은 아마 무무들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얼른 얼른 집 가고 싶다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회사에서 지금 좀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저희도 활동 끝나면 가지 않을까. 갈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럼 바로 또 다음 질문 가볼게요. 잠깐만, 아까 그 언니, 5대5 언니.
네.
<laughs> 잠깐만, 약해진다.
그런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모티콘.
친구, 친구. 그런 건
Sure, of course. Oh my gosh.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또, 네.
자, 우리 앞에 남학생. 흥이 많은 남학생. 네. <laughs> 질문을 해주세요.
아까 무슨 말은 이따가 하고 그 영어 하셨잖아요. 중국어 할 줄 아세요?
大家好，是，谢谢。
确实，
你叫什么名字？
确实。자, 한번.
我叫金龙仙。
我叫丁翠伦，
今天几月几号？
谢谢。
谢谢啦啦。
네, 谢谢啥？
자, 언니 연습해서 왔지?
네.
자, 다음 질문. 자, 저기 안경 쓴 핸드폰 든 언니. 패딩 언니. 패딩 언니, 네.
1휠이야?
아, 네, 네, 아마 또 조만간 할 것 같아요.
계획은 있잖아요.
대구도 가지 않을까요? 만약에 한다면? 네, 일단 기약해 볼게요. 네, 다음에 우리 손 흔드는 언니. 뭐 줘요?
없어요, 그런 거. 아, 있어요? 아, 공방.
토끼 언니가 비밀이래요. <laughs> 자, 또 질문. 네, 머스타드 언니.
아, 막나가 언나를.
괜찮다. 일로 와봐요.
둘, 셋.
왜?
아니, 이게 동그래서 그래.
팬싸예요.
자, 또.
자, 또 질문이요. 우리 체크 언니.
아, 에이오 파우지?
아이유 파우지?
네.
콘서트 하면은 가장 불러주고 싶은 수록곡이 뭐예요?
<laughs> 기자님인 줄.
<laughs> 기자님, 네.
기자인 줄 알았어.
자, 덜덜덜덜덜. 덜덜덜. 후속곡이요? 아, 예, 예. 수록곡. 아, 수록곡. 뭐예요?
전 우리끼리.
나를 속삭이 손끝에 떨리.
술 깨자.
아, 사실 팬들이 술을 너무 많이 줘서 취했어요.
오늘 인어예요, 인어. <laughs> 그래서 손끝에 네.
네, 또.
자, 우리 또 질문.
네?
우리 손목 언니. <laughs>
아, 정말 과격하게 빼요.
살 뺄 때 전 적게 먹어요. 좀 적게 먹는 것 같아요.
원래 많이 안 먹잖아요.
맞아, 언니는 근데 평소에도 잘 안 먹는데. <laughs> 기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진짜 화가 나는 게 이제 우리 뮤비 촬영 전까지 엄청 막 빼잖아요.
어. 네.
막 빡세게 빼다가 활동 시작하는 순간 쪄요.
아, 맞아요. 힘드니까 이제 불규칙한 생활이라 보니까요.
응.
자, 이제
응.
그래요? <laughs> 그래요?
아니, 근데 저는 그 수영복 있잖아요.
그래요? 네.
핑크색. 그게 이제 안 맞아요. <laughs>
<laughs> 야, 너 너무 고백이야.
네, 그렇습니다. 또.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laughs> 자, 마지막 질문. 아, 여기 앞에 이쁜 언니.
소리 언니.
아, 4월까지 하지 않을까요?
네, 아마 4월 또 하고, 근데 또.
아니요? 한 8월?
<laughs> 아, 그래요? 8월?
무무 죽고 마마무 죽는.
아.
네.
네.
아까 어떤 뭔가 파산됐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CD를 너무 많이 사서 50장을 샀대요.
그러니까.
50장?
잠깐만, 여기서 76장이요?
김이상.
그 이상 있다.
80장!
80장 이상 있다.
90장! 네.
80장?
80장 낙찰.
박수! 네. 아, 감사합니다.
자, 80장 언니 올라오세요.
네. 네.
파시장 언니, 카메라 잠시 내려두시고.
자, 자, 이제 댄스 신고식이 있을 건데. <laughs> 자,
자, 거기서 일로 오면서, 자, 음악 주세요.
네, 노래 하나만 틀어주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뚜꾸뚜꾸뚜꾸뚜꾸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뚜꾸. 네.
아니, 진짜 노래 주세요. <laughs>
네, 이제
아.
자.
마무리를 딱 지을게요. 우리 앞에 나와서.
어. <laughs> 되게 괜찮아요. 자. 오! 예! <laughs>
이제 또 헤어질 시간이 왔어요.
네. 아쉽죠?
아, 이 레크레이션 게임을 진작 할 걸 그랬나 봐요.
그니까요.
이걸 저희가 어제 알아가지고 어제부터밖에 못 했거든요. 네, 너무 아쉽지만 또
저는 솔라 언니의 춤을 보고 싶어요. 그럼 힘이 날 것 같아요.
그 춤 좀 그만 봐. 자, 휘나, 보여줘.
<laughs> 용서 언니 질 수 없다. <laughs> 혜진 질 수 없다.
자, 베리 언니. 베리 언니 쳐봐.
모두 가자! 싹 다 가자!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laughs> Let's go! 그녀가 왔다. 2016년. Let's go! 아니, 팬들도 그냥
똑같은 거 말고 나를 위해
또 쳐요. 또 쳐. 아, 이거 시키지 마, 이제. 힘들어요. 감사합니다. 아, 참.
잘했어. Like horse.
감사합니다.
에? 장하시는 고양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자, 별이 언니를 마지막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자, 지금까지. <laughs>
아, 응, 이래요. 응.
네. 에?
네?
너 일로 와봐.
잠깐만, 너 뭐 하고 싶지?
<laughs>
그러면서 올라와, 또.
여기 Strong Baby 한 번만 들어주세요. <laughs> 너 왠지 잘 출 것 같아. <laughs> 박수! 춤 동요?
Y'all like this one? Hey yo, your boy GD, you know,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안아주죠.
우리 누가.
미국 가? 아, 진짜? 축하해.
잘 다녀와.
오케이, 알겠어.
가서는 그러면 안 돼.
<laughs>
<laughs> 그러면 안 돼. 아,
네, 아, 우리 너무 시끄러웠다.
네, 아, 이제 지금. 역시 무무들은, 아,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마마무랑 똑같다고, 무무들이. 이게 다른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막 흥이 넘치고 되게 막 어디로 튈지 모른다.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진짜 그러네요. <laughs>
역시 그 가수의 그 팬이다. <laughs> 에이, 좋은 말이, 좋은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laughs> 좋은. <laughs> 다 왜 다들 싫어하지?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저희가 미국 갔다 오잖아요. 그래서 주말에 오는데 주말에 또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봐요.
저희 뮤직뱅크 때 다시 봐요.
고마워요. 네. 네, 조심히 갔다 올게요. 바이. 지금까지 아싸
마마, 마마, 마마였습니다.
마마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양파를 먹어. 별이 언니! 별이 언니! 별이 언니! 별이 언니?